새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영천 목사입니다. 저희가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같이 예배드렸을 때가 3월 초였습니다. 그때는 꽤 바람이 쌀쌀했던 시간이었는데요. 벌써 5월 말 가까이 하면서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두 달이라고 하는 시간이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 각자의 가정에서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우선순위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니터 앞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많이 어색하셨을 텐데 그래도 자녀들과 함께 또 가족들과 함께 예배에 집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셔서 저와 저희 가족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도 모두 건강하게 두 달 동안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저희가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드디어 5월 31일부터 저희가 조금씩 교회 문을 열고 이곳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일학교와 중고등부 등 교육부 프로그램은 저희와 함께 오픈하지 않고 조금 시간을 두고 한 달 정도 지켜본 가운데 천천히 오픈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오픈하는 이유는 우리가 함께 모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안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하게 안심하면서 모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최대한 조심하면서 이번에 교회 문을 다시 열게 되었습니다. 예전과 같이 정상적으로 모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부자연스럽고 어색한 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마스크를 쓰고 오셔야 하고요. 그리고 성도와 성도 간에 6feet 거리를 유지하셔야 하고요. 예배 후에는 저희가 자유롭게 친교를 나누기보다는 일단은 예배 후에 각자 가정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못 만났던 우리 성도님들을 한 공간에서 같이 만나서 예배하는 가운데 반가운 얼굴들, 또 한 목소리로 하나님 찬양하는 그 기쁨을 다시 한번 느껴보기를 기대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이 예배를 다시 오픈하면서 제 마음에 생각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22편 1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다윗의 마음이 이와 같은 기쁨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던 것처럼 다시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여러분들의 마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대와 은혜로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5월 31일에 여러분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